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책과 함께 늘 행복하시길 바라는 책 읽어주는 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소중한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요. 이효성 님의 찬입니다. 이효성 님은 일제 강점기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조국의 해방을 보지 못하고 36세의 아까운 나이에 유절했습니다. 그러나 식민지 시대의 암울한 현실을 외면하듯 작가는 아름답고 서정적인 묘사로 시인듯한 소설을 써내려갔습니다. 한 폭의 풍경화를 보듯 섬세한 묘사가 아름다운 이 작품은요. 읽는 내내 마음이 평화로워짐을 느꼈습니다. 글의 앞부분에서 작가가 스무 개도 넘는 나무 이름을 일일이 열거할 때에는 얼마나 애정어린 마음으로 자연을 보는지가 느껴졌습니다. 지금은 쓰이지 않는 토속적인 우리의 옛말도 정겨웠고요. 주인공 중실은 인간 세상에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 산으로 들어갑니다. 자연 속에서의 중실은 더 이상의 머슴 신분이 아닌 주체적인 한 인간이 됩니다. 그는 이웃집 용녀를 생각하며 그녀와 함께하는 새로운 인생을 꿈꿉니다. 지금부터 이효성님의 단편소설 산을 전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산, 지은이, 이효석 1. 나무하던 손을 쉬고 중실은 발밑에 깨금나무 포기를 들쳤다. 지천으로 떨어지는 깨금알이 손 안에 오르르 들었다. 익을대로 익은 제철의 열매가 어금니 사이에서 오드득 두 쪽으로 갈라졌다. 돌을 집어던지면 깨그말같이 오드득 깨어질 듯한 맑은 하늘. 물고기 등같이 푸르다. 높게 뜬 조각구름대가 햇볕에 뿌려진 조개껍질같이 유난스럽게도 한편에 봉줄 봉줄 몰려들었다. 높은 산등이라 하늘이 가까우련만 마을에서 볼 때와 일반으로 멀다. 구만리일까 십만리일까? 골짜기에서의 생각으로는 산기슭에만 오르면 만져질 듯하던 것이 산허리에 나서면 단번에 구만리를 내빼는 가을 하늘. 산속의 아침나절은 졸고 있는 짐승같이 막막은 하나 숨결이 은근하다. 휘어탄 산등은 누워있는 황소의 등어리요. 바람결도 없는데 쉴새 없이 파르르 나부끼는 사시나무 잎새는 산의 숨소리다. 첫눈에 띄는 하얗게 분장한 자작나무는 산속의 일세 아무리 단장한데야 사람의 살결이 그렇게 힐수 있을까? 숲북 들어선 나무는 마을의 인총보다도 많고 사람의 성보다도 종자가 흔하다. 고요하게 무럭무럭 걱정 없이 잘들 자란다. 산오리 나무, 물오리 나무, 가랑 나무, 참 나무. 졸참나무, 박달나무, 사술의 나무, 떡갈나무, 피나무, 물갈이 나무, 쌀의 나무, 고르쇠나무, 골짜기에는 산나무, 아급의 나무, 갈매나무, 개온나무, 엄나무, 산등에 간간이 섞여 어느 때나 푸르고 향기로운 소나무. 잣나무 전나무 향나무 노가지나무 걱정 없이 무럭무럭 잘들 자라는 산속은 고요하나 웅성한 아름다운 세상이다. 과실같이 싱싱한 기운과 향기 나무 향기, 흙 냄새, 하늘 향기. 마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향기다. 낙엽 속에 파묻혀 앉아 깨금을 알뜰히 바수는 중실은 이제 새삼스럽게 그 향기를 생각하고 나무를 살피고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었다. 그런 것은 한데 합쳐서 몸에 한박 젖어들어 전신을 가지고 모르는 결에 그것을 느낄 뿐이다. 산과 몸이 빈틈 없이 한대 얼린 것이다 눈에는 어느 결인지 푸른 하늘이 물들었고 피부에는 산 냄새가 배 었다 파심할 때집북더기보다도 부드러운 나뭇잎 여러자 깊이로 쌓이고 쌓인 깨금잎 가랑잎 떡갈잎의 부드러운 보료 속에 목을 파묻고 있으면 몸뚱어리가 마치 땅에서 솟아난 한 포기의 나무와도 같은 느낌이다. 소나무, 참나무 총 중에 한 대의 나무다. 두 발은 뿌리요, 두 팔은 가지다. 살을 베이면 피 대신에 나무 지인이 흐를 듯하다. 잠자고 섰는 나무들의 주고받는 은근한 말을 나뭇가지의 고개짓하는 뜻을, 나뭇잎에 소곤거리는 속셈을, 총중의 한 포기로서 넉넉히 짐작할 수 있다. 해가 쪼일 때 즐겨하고, 바람 불때 농탕치고, 날 흐릴 때 얼굴을 찡그리는 나무들의 풍속과 비밀을 영역히 번역해낼 수 있다. 몸은 한 포기의 나무다. 별안간 부드득 솟아오르는 힘을 느끼고 중실은 벌떡 뛰어 일어났다. 쭉 펴는 내네 활개에 힘이 뻗쳐 금시에 그대로 하늘에라도 오를 듯 싶다. 넘치는 힘을 보낼 곳 없어 할수 없이 입을 크게 벌리고 하늘이 울려라 고함을 쳤다. 땅에서 솟는 산정기에 힘찬 단순한 목소리다. 산이 대답하고 나뭇가지가 고갯짓한다. 또 하나 그 소리에 대답한 것은 맞은편 산 허리에서 불시에 푸드득 날아뜨는 한 자웅의 꿩이었다. 살진 까투리에 꽁지를 물고 나는 장끼의 오색 날개가 맑은 하늘에 찬란하게 빛났다. 살진 왕을 보고 중실은 문득 배가 허출함을 깨달았다. 아래편 골짜기 개울 옆에 간직하여 둔노루고기와 가랑잎에 쌓아둔 개꿀이 있음을 생각하고 다시 낯을 집어들었다. 첫참 때까지에는 한 짐을 채워 놓아야 파장되기 전에 읍내에 다다르겠고 팔아가지고는 어둡기 전에 다시 산으로 돌아와야 할 것이다. 한참 쉰 뒤라 팔에는 기운이 남았다. 버스럭거리는 나뭇잎 소리가 품안에 요란하고 맑은 기운이 몸을 한바탕 몇 감긴 것 같다. 산은 마을보다 몇 갑절 살기 좋은가. 산에 들어오기를 잘했다고 중실은 생각하였다. 이 세상에 머슴살이같이 이속적은 생업은 없다. 싸울래 싸운 것이 아니라 김영감 편에서 투정을 건 셈이다. 지금 와보면 처음부터 쫓아낼 의사였던 것이 확실하다. 중실은 머슴산지 7, 8년에 아무것도 쥔것 없이 맨주먹으로 살던 집을 쫓겨났다. 원통은 하였으나 애통하지는 않았다. 해마다 사경을 또박또박 받아본 일 없다. 옷한벌 버젓하게 얻어 입은 적 없다. 명절에는 놀이할 돈도 푼푼이 없이 늘 개보름 쇠듯 하였다. 장가들이고 집 사고 살림을 내준다던 것도 헛소리였다. 첩을 건드렸다는 생똥같은 다짐이었으나 그것은 처음부터 개책한 억지요 졸색의 등글게 따위에는 손댈 염도 없었던 것이다. 빨래하러 갔던 첩과 동구 밖에서 마주쳐 나무찜을 지고 앞서고 뒤서서 돌아왔다고 의심받을 법은 없다. 첩과 수상한 눈팽이는 도리어 다른 곳에 있는 것을 애매한 중실에게 엉뚱한 분풀이가 돌아온 셈이었다. 가살스런 첩의 행실을 휘어잡지 못하고 늙그막판에 속태우는 영감의 신세가 하기는 가엾기는 하다. 더욱 얼그러질 앞니를 생각하고 중실은 차라리 하직하고 나온 것이었다. 넓은 하늘 밑에서도 갈 곳이 없다. 제일 친한 곳이 늘 나무하러 가던 산이었다. 지북더기보다도 부드러운 두툼한 나뭇잎의 맛이 생각났다. 그 넓은 세상은 사람을 배반할 것 같지는 않았다. 빈 지게만을 짊어지고 산으로 들어갔다. 그 속에서 얼마 동안이나 견딜 수 있을까가 한 시험도 되었다. 박중골에서도 오리나 들어간 마을과 사람과는 인연이 먼 산협이다. 산등이 펑퍼짐하고 양지쪽에 해가 잘 쬐고 골짜기에 개울이 흐르고 개울가에 나무 열매가 지천으로 열려 있는 곳이다. 양지쪽에서는 나무하러 왔다. 낮잠을 잔 적도 여러 번이었다. 개울가에 불을 피우고 밭에서 뜯어온 옥수수 이삭을 구웠다. 수풀 속에서 찾은 얼름과 나뭇가지에 이것이 든 아그베와 산사로 배가 불렀다. 나뭇잎을 모아 그 속에 푹 파고든 잠자리도 그다지 춥지는 않았다. 이튿날 산을 헤매다가 공교롭게도 주염나무 가지에 야트막하게 달린 벌집을 찾아 냈다. 담배 연기를 피워 벌떼를 어지러뜨리고 감쪽같이 집을 드러냈다. 속에는 맑은 꿀이 차 있었다. 사람은 살라고 마련인 듯 싶다. 꿀은 조금으로도 요기가 되었다. 개와 함께 여러 날 양식이 되었다. 꼬리다 떨어지지도 않은 그저께 밤에는 맞은편 심산에 산불이 보였다. 백일홍같이 새빨간 불꽃이 어둠 속에 가깝게 솟아올랐다. 낮부터 타기 시작한 것이 밤에 들어가서 겨우 알려진 것이다. 누에에게 먹히는 뽕잎같이 아무함을 해지는 것 같으나 기실은 한 자리에서 아롱아롱 타는 것이었다. 아귀의 혓끝같이 널름거리는 불꽃이 세상에도 아름다웠다. 울 밑에 꽃보다도 비단결보다도 무지개보다도 맨드라미보다도 곱고 장하다. 중실은 알수 없이 신이 나서 몽둥이를 들고 산등을 달아오르고 골짜기를 건너 불 붙는 쪽으로 끌려 들어갔다. 가깝게 보이던 것과는 딴판으로 꽤 멀었다. 불은 산등에서 산등으로 둘러붙어 골짜기로 타내려갔다. 화기가 확확 튀튀어 가까이 갈수 없었다. 훅군훅군 무더웠다. 나뭇불이가 탁탁 튀며 땅이 쨍쨍 울렸다. 민출한 자작나무는 가지가지의 불이 피어올라 한 포기의 산호수 같은 불남으로 변하였다. 헛되이 타는 모두가 아까웠다. 중실은 어쩌는 수 없이 몽둥이를 쓸데없이 휘두르며 불 테두리를 빙빙 돌 뿐이었다. 불은 힘에 붙이는 것이었다. 확실히 간 보람은 있었다. 끝을 여진 노루 한 마리를 얻은 것이다. 불 테두리를 뚫고 나오지 못한 노루는. 산골짜기에서 뱅뱅 돌다 결국 불벼락을 맞은 것이다. 물론 그것을 얻은 때는 불도 거의 다탄 새벽녘이었으나 외로운 짐승이 몹시 가여웠다. 그러나 이미 죽은 후의 곡이라 중실은 그것을 짊어지고 산으로 돌아갔다. 사람을 살리자는 산의 뜻이라고. 비위 좋게 생각하면 그만이었다. 여러 날 동안에 흐뭇한 양식이 되었다. 다만, 한 가지 그리운 것이 있었다. 짠맛, 소금이었다. 사람은 그립지 않으나 소금이 그리웠다. 그것을 어쩌는 생각으로만 마을이 그리웠다. 3. 힘이 자라는 데까지 졌다. 2십리 길을 부지런히 걸으려니 잔등에 땀이 내뱉다. 걸음을 따라 나무쯤이 휘춘 휘춘 앞으로 휘었다. 간신히 파장전에 되었다. 나무를 판 때의 마음이 이날 같이 즐거운 적은 없었다. 물건을 산 때의 마음도 이날 같이 즐거운 적은 없었다. 그것은 가장 필요한 물건이기 때문이다. 나무판 돈으로 중실은 감자 말과 좁쌀 대와 소금과 냄비를 샀다. 산속의 호젓한 살림에는 이것으로서 조카리라고 생각되었다. 목숨을 이어가는 데 헤어짐이 없으면 어떨까도 생각되었다. 올 때보다 짐이 단출하여 지게가 가벼웠다. 거리의 살림은 전과 다름없이 어수선하고 지지부레하였다. 더 나아진 것도 없으려니와 못해진 것도 없다. 술집 골방에서 왁자지껄하고 싸우는 것도 전과 다름없다. 이상스러운 것은 그런 거리의 살림살이가 도무지 마음을 당기지 않는 것이다. 앙상한 사람들의 얼굴이 그다지 그리운 것이 아니었다. 무슨 까닭으로 산이 이렇게도 그리울까? 편벽된 마음을 의심도 하여 보았다. 그러나 별로 이치도 없었다. 덮어놓고 양지 쪽이 좋고 자작나무가 눈에 들고 떡갈잎이 마음을 끄는 것이다. 평생 산에서 살도록 태어났는지도 모른다. 김영감의 그 후의 소식은 물어낼 필요도 없었으나 거리에서 만난 박서방 입에서 우연히 한 구절 얻어듣게 되었다. 병든 등글개 첩은 기어이 김영감의 눈을 감추어 최석이와주랭낭을 놓았다. 종적을 수색 중이나 아직도 오리무중이라고 한다. 사랑방에서 고시랑 고시랑 잠을 못 이룰 육십 노인의 꼴이 측은하게 눈에 떠올랐다. 애매한 머슴을 내쫓았음을 뉘우칠이라고도 생각되었다. 그러나 중실에게는 물론 다시 살로 들어갈 뜻도 노인을 위로하고 싶은 친절도 가지기 싫었다. 다만, 거리의 살림이라는 것이 더 한층 어수선하게 여겨질 뿐이었다. 산으로 향하는 저녁길이 한결 개운하다. 4. 개울가에 냄비를 걸고 서투른 솜씨로 지은 저녁을 마쳤을 때에는 밤이 저기 어두웠다. 깊은 하늘에 별이 총총 돋고 초생달이 나뭇가지를 올감이 지웠다 새들도 깃들이고 바람도 자고 개울물만이 쫄쫄쫄쫄 숨 쉰다. 검은 산등은 잠든 황소다. 등걸불이 탁탁 튄다. 나뭇잎 타는 냄새가 몸을 휩싸며 구수하다. 불을 쬐며 담배를 피우니 몸이 훈훈하다. 더 바랄 것 없이 마음이 만족스럽다. 한 가지 욕심이 솟아올랐다. 밥 짓는 일이란 머슴에 할 일이 못 된다. 사내 자식은 역시 밭 깔고 나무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장가를 들려면 이웃집 용녀만한 색시는 없다. 용녀를 데려다 밤 일을 맡길 수밖에 는 없다고 생각하였다. 용녀를 생각만 하여도 즐겁다. 궁리가 차례차례로 솔솔 풀렸다. 굵은 나무를 베어다 껍질째 도막을 내 양지 쪽에 쌓아 올려 단칸에 조촐한 오두막을 짓겠다. 펑퍼짐한 산허리를 일궈 밭을 만들고 봄부터 감자와 귀리를 갈 작정이다. 오랍들의 우리를 세우고 염소와 돼지와 닭을 칠터. 산에서 노루를 산채로 붙들면 우리 속에 같이 기르고 용녀가 집 일을 하는 동안에 밭을 갈구고 나무를 할 것이며 아이가 나면 소같이 산같이 튼튼하게 자라렸다. 용녀가 만약 말을 안 들으면 밤중에 내려가 가만히 어버울 걸. 한번 산에만 들어오면 별수 없지. 불이 거의 거의 으스러지고 물소리가 더 한층 맑다. 별들이 어지럽게 깜박거린다. 달이 다른 나뭇가지에 걸렸다. 나머지 등걸부를 발로 비벼끄니 골짜기는 더 한층 막막하다. 어느만 때인지 산 속에서는 때도 분별할 수 없다. 자기가 이른지 늦은지도 모르면서 나무 밑 잠자리로 향하였다. 낯가리같이 두드룩하게 쌓인 낙엽 속에 몸을 송두리째 파묻고 얼굴만을 빼꼼히 내놓았다. 몸이 차차 푸근하여 온다. 하늘의 별이 와르르 얼굴 위에 쏟아질 듯 쉽게 가까웠다. 멀어졌다 한다. 별 하나 나 하나 별둘나 둘. 나둘. 별셋, 나셋. 어느 결인지 별을 세고 있었다. 눈이 아무라무하고 입이 뒤바뀌어 수요가 틀려지면 다시 목소리를 높여 처음부터 고쳐세곤 하였다. 별 하나, 나 하나, 별둘, 나둘, 별셋, 나셋. 세는 동안에 충실은 제 몸이 스스로 별이 됨을 느꼈다. 지금까지 소담출판사에서 편내고 이효성님이 쓰신 산을 전문 낭독해드렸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